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아, 예, 지금 전쟁이 났는데요. 저는 서버 이 위 문파고요. 일 위 문파랑 완전히 다이다이 붙었습니다. 지금 공격 가고 있는데요. 아, 여기 적들이 있네요. 지금 가볍게 제압해주고요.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엄청나게 싸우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가 전력적으로는 좀 딸리기 때문에 이 위다 보니까 많이 밀리고 있긴 한데 이렇게 게릴라 전법으로 엄청 괴롭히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도 괴롭힘을 많이 당하긴 하지만 저는 구체적으로 전쟁이 왜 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문파 차원에서 전쟁한다고 하니까 지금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있습니다. 무과금이어도 충분히 전쟁에 기여가 되더라고요. 지금 또 적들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데요. 지금 어디에 숨어 있는지 지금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. 어, 저기 하나 있네요. 아, 지금 사냥 중이어서 컨트롤을 안 하는 것 같은데, 아, 예, 제압했습니다. 아, 이게 전쟁이 피곤하긴 해도 또 전쟁만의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. 어, 저기 뭔가 멀리서 사냥하는 물체가 보이는데 적군인지 중립군인지 구별은 잘 안됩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적군이네요. 바로 공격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이 인 일 조로 움직이니까 훨씬 컷하기가 쉽네요. 예, 이쪽에 하나 더 있으니까. 아, 진짜 이 전쟁의 끝이 어떻게 결말이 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문파 차원에서 전쟁을 계속 하기로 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